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고향 콘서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감에 부풀어 있으시기도 하고 또 티켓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저희 구독자님께서 아, 고향에 사시나 봐요. 고향이 우리 동네인데 티켓이 없네요. 그래도 임영웅님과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우리 동네에 같이 있을 걸 생각하니 벌써 좋아 죽겠네요. 이렇게 하트랑 막 박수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내주셨습니다. 어찌나 마음이 너그러우신지. 사실 저 같으면 저희 동네 앞에서 콘서트를 하는데 제가 티켓이 없으면 너무 속상할 것 같은데 그래도 임영웅님과 영웅시대가 함께 고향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진짜 영웅시대 분들은 참 마음 고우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씨 콘서트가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하고요. 이제는 임영웅 현상, 임영웅 신드롬에 대한 체계적인 분석이 좀 필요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얼굴이 익으신 분이실 것 같아요. 심희철 동아방송예술대학교 교수님이 임영웅 현상에 대해서 한 시간을 얘기를 했는데 눈여겨봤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임영웅 씨가 지금 콘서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임영웅 콘서트와 관련해서 다양한 뉴스가 매일 쏟아지고 있다. 서도환 진행자가 질문을 하니까 어, 심희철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심희철 교수님의 진단은 문화계뿐만 아니라, 저는 이 말이 진짜 좋았어요. 한국 사회 전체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미친 것 같다. 공연이 흥행을 해서 산업적으로도 성장을 해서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출판, 영화, 자동차, 외식, 스포츠 분야까지 영향을 미쳐서 임영웅 하면 거대 브랜드가 됐다고 할 수 있다. 한국 대중음악을 임영웅 씨가 양분하고 있다고 설명을 하면서 영향력이 커졌다고 했어요. 콘서트를 하면서 콘서트 자체가 흥행을 했다 이런 뉴스가 아니라 미담 사례라든지 제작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서비스도 한 차원 높아졌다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고향 콘서트를 앞두고 있고 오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콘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사실은 미국의 테일러 스위프트의 스위프트노믹스가 있다면 한국에는 히어로노믹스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 심희철 교수님이 임영웅 신드롬에 대해서 임영웅 콘서트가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첫 번째 지적했던 부분은 trickle down이라고 해서 낙수 효과인데요. 임영웅 씨 콘서트가 열리는 지역에는 공연 매출도 증가를 하지만 관광산업이 발전하고 숙박업 매출도 올라가고 가신 분들 또 식사를 하시니까 음식 매출도 증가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 지역의 경제가 돌고 지역산업의 전체적인 간접적인 효과가 크다라는 점에서 파생적인 긍정적 효과를 낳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아티스트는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움직인다고 해서 지역 경제가 들썩들썩 할 수 있는 사람은 현재론 대한민국의 임영웅 씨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임영웅 현상, 임영웅 신드롬, 그리고 히어로노믹스란 말이 나오는 건데 저는 심희철 교수님이 웅며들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하면 마량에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진행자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아, 심희철 교수님이 웅지순례라고 해서 아, 마량이 사실은 알려져 있지 않은 곳이었는데 임영웅 씨가 마량에 가고 싶다라는 노래를 커버를 하면서 관광지가 돼서 심희철 교수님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되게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팬심도 생기고 힐링도 되고 지역 경제도 발전하기 때문에 일석삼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신드롬이라고 하는 걸 학자적인 입장에서 멀리서만 보다가 가까이 들어가서 연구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계기가 저는 영웅시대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저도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 말이 진짜 공감이 됐었는데 심희철 교수님이 두 군데 정도 방송을 했었잖아요. 이비에스에 출연해서 임영웅 신드롬에 대해서 얘기했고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에 나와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전에는 K-POP 위주로 방송을 하셨다는 거죠. 근데 임영웅 씨와 관련된 뉴스 출연을 하고 나니까 우선 조회수가 이십칠만, 이거 무시 못하거든요. 출연하는 사람도 그렇지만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이 아, 이 컨텐츠를 다뤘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호응을 해? 하다 보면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이 댓글이 천삼백 개가 달렸다는 거예요. 출연자들도 자신이 한 발언에 대한 그 반응을 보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그 컨텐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이 교수님이 댓글 천삼백 개를 다 읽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감동을 받았대요. 팬들이 이렇게 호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제 직관을 좀 해봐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티켓팅을 했는데 실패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임영웅 씨 주제 파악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서두원 진행자는 이 부분에 대한 체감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서울 공연 처음에 티켓 오픈했을 때 삼백칠십만 트래픽이었고 임영웅 씨도 직접 티켓팅을 했었는데 대기 순서가 오십만이 뜨더라. 그래서 임영웅 씨가 본인 주제 파악을 좀 해서 넓은 데서 공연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주제 파악 이야기를 본인의 티켓팅 사례와 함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심희철 교수님이 그래서 그 티켓팅을 뚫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공부를 좀 하셨더라고요. 우선 피씨방이나 아니면 우선 인터넷이 잘 되는 데 가서 해야 된다라는 거고, 무통장 입금으로 빨리 확정지어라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어, 임영웅 씨 콘서트는 무통장 입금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예 이제 결제 단계까지 못 가보셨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검색을 해보시는 단계였던 것 같아요. 고향 콘서트 티켓팅에 실패하셔서 진짜 되면 제가 모시고 가고 싶은데 잠깐 그 생각도 했어요. 교수님 모시고 콘서트 갈까? 이 생각 잠깐 했었는데 하여튼 고민 중입니다. 어, 물론 티켓도 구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서두원 진행자가 물어봤습니다. 왜 임영웅 씨 콘서트가 다른 가수 콘서트하고 다릅니까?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덟 가지 정리를 했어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우선 아이돌의 K-POP 콘서트는 브이아이피, 에스알 이렇게 해서 보통 한 등급에서 세 등급. 와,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근데 임영웅 씨 콘서트는 다섯에서 여섯 등급으로 나뉘어서 거리가 좀 멀면 금액을 낮춰서 오는 관객분들이 그 티켓값 지불을 할 때 수긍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준다라는 부분이었고요. 사실은 멀리 있어도 전광판 때문에 굉장히 잘 보이긴 합니다. 그런 콘서트가 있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용 번호가 있다. 공연의 전용 번호 채널을 따로 열어서 임영웅 씨 콘서트는 따로 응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친절하게 질문을 하면 안내해주고 기획사하고 사전에 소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게 아닌가. 정말 한 차원 달랐다. 저 이 평가가 참 좋더라고요. 한 차원 달랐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저는 이 부분은 알고는 있지만 체감이 좀 덜 된 부분이었어요. 분실했을 때 재발급. 심희철 교수님이 K-POP 관련돼서 연구를 많이 하시는 분이어서 공연을 관람 안 해보신 분들은 그러려니 생각을 할 수 있는데 K-POP 공연을 많이 했던 젊은 친구들이 되게 이 부분에 놀랐다는 겁니다. 이게 가능하단 말이야? 왜냐하면 당일날 되게 복잡하고 그걸 확인하는 방법이 굉장히 어렵대요. 근데 그동안 그것을 감내해왔던 겁니다. 잃어버리면 포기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걸 해주니까 의외다라는 반응이 있었고, 어, 그래서 아, 분실했을 때 티켓이 없어도 현장에서 재발급해주는 게 그게 혁명적인 일이었구나. 콘서트계에서는. 그리고 네 번째는 겉돌이 문화인데, 티켓팅에 실패하면 공연장에 와서 그 편지 쓸 수도 있고 또 서로 나눔을 하실 수도 있고 엠디 부스에 와서 옷도 사보실 수 있고 엠디 물건도 구입하실 수 있는, 팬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겉돌이 문화가 있다는 것도 임영웅 콘서트만의 특별한 현상인 거죠. 근데 보니까 그 간식 나누는 부스도 있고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거 보니까 이거는 그냥 영웅시대 팬분들이 나눠주시는 건데 얘기를 듣기는 많이 들으셨나 보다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포토존에서 이렇게 보세요 저렇게 보세요 사진 찍어주는 포토존이 있고, 아, 안내해주는 전문 스태프가 있다는 얘기 처음 들어보셨대요. 그리고 히어로 스테이션, 아, 다른 콘서트에 없는 부분이라고 하셨는데 최근에 아이돌 분이 이런 대기 장소를 마련했다는 뉴스가 있기도 했었죠. 팬분들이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답니다. 역시 팬분들이 가서 설명해 주시는 게 아티스트 임영웅 씨의 장점을 전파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오 성급 호텔을 방불케 하는 고급스러운 소파와 난로가 준비되어 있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이런 게 없는데 굉장히 이슈가 됐다. 그리고 간이 화장실도 배치돼 있어서 bubble hand wash, 타올, 핸드 드라이어까지 비치돼 있어서 이런 간이 화장실 실내외에 여러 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배려했다는 얘기도 있어서 굉장히 이슈가 됐고, 휠체어 장애인석 있잖아요. 스태프들이 뒤에서 한 분 한 분 배려를 해서 동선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서비스를 해준다는 얘기, 이게 기존의 콘서트에 없었던 문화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휠체어석에 앉아 계신 분들이 시야를 이렇게 바꿀 수 있도록 해주시잖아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었다고 얘기하고 옆에서 보는 사람들도 감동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진행자가 너무 궁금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K-POP 아이돌 콘서트는 훨씬 더 호화로운데 그러면 이런 문화가 없었냐라고 질문했는데, 단정적으로 얘기하면 이 심희철 교수님이 아이돌 콘서트 문화와 관련된 일을 많이 하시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 솔직히 얘기하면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학생들한테 많이 물어보는데 교수님 방송 나가시면 절대 없다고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는 방송에서 좀 그러셨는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건 사실입니다. 다른 콘서트 문화의 변화의 신호탄이 되고 좋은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지 않겠냐. 근데 비용은 많이 들지 않냐라는 질문에 수익 구조랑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당장 모든 콘서트가 이렇게 바뀌진 않겠지만 분명히 콘서트의 기준을 한 단계 올렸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영향을 줄 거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 공연산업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K-POP 분야에서 이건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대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건 콘서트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였고 콘서트 무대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특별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두 가지를 분석했는데 모니터가 멀티큐브 형태로 삼백육십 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모니터인데 기존에도 이 모니터를 사용하는 콘서트가 있었대요. 그런데 사방에서 볼 수 있게끔 한 대가 있는데 임영웅 씨 콘서트는 이 모니터를 공중에 더 높은 그리고 더 외곽에 여러 대를 설치해서 이 층, 삼 층에 있는 관객들, 멀리에 있는 관객들이 가까이에서 얼굴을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설치했는데 정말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이걸 실천하다니. 전 이 말이 진짜 놀랐어요. 이걸 실천하다니. 사실은 이게 사실은 멀리서 있으신 분들은 감내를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의 배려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우주선 모양으로 무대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전 이게 삼백육십 도 무대를 한 거다 요 정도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무대는 세 종류가 있대요. 첫 번째는 예술의 전당에서 볼 수 있는 액자식 무대. 이거는 집중해서 볼 수 있고 등퇴정이 쉽대요. 돌출 무대. 이건 이제 패션쇼 같은 거 할 때 쓰는 무대잖아요. 근데 가까이서 볼 수 있대요. 그러니까 등퇴장이 쉬운 집중력이 좋은 무대, 그 다음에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무대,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개방형 무대인데, 임영웅 씨 콘서트는 이 세 개의 무대의 장점을 접목해서 돌출 무대도 세 개 방향으로, 또 끝에 보면 원형 무대를 만들었고 가운데는 또 액자 무대의 형태도 있고, 그래서 관객들의 시야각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굉장히 공학적으로 고민을 많이 한 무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무대여서 다 잘 볼 수 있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이 세 가지 장점을 다 접목하기 위해서 임영웅 씨가 그 우주선 모양의 무대를 고민하면서 얼마나 애를 썼을까. 정말 이건 알아줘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넌센스 퀴즈는 임영웅 씨가 예전에 냈던 넌센스 퀴즈를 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번 광주 콘서트에서 있었던 미담 얘기가 나왔습니다. 콘서트를 기다리기 위해서 어, 대기하고 계시던 팬분께서 쓰러지셨는데 너무 대처를 잘해서 심지어는 나중에 다시 콘서트를 보실 수 있도록 배려까지 해준다. 그리고 병원비도 내주셨고 그리고 티켓값도 전액 환불을 해줬던 그 얘기를 했었는데요. 서비스, 무대, 그 다음에 위기관리 부분을 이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즉흥적인 대응이 이 정도 나왔다는 건 어느 정도 매뉴얼화 되어 있거나 교육이 되어 있거나 사전에 시뮬레이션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준비했구나 해서 학자 입장에서 굉장히 새로웠고, 그 진행자분이 시사 프로그램 하셔서 그런지 공연장 관련돼서 위기 관련 매뉴얼이 국가 차원에서 마련이 되어 있대요. 정부에서 발간한 보고서들도 있고 그 몇 년에 한 번씩 업그레이드 하기 때문에 이런 대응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그런데 임영웅 씨 콘서트는 이 정부 매뉴얼뿐만 아니라 자체 매뉴얼을 만들어서 대응을 하고 있고, 그게 서비스랑 연결이 돼 있다는 부분에서 공연 산업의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데 상당한 기여를 했다는 겁니다.
교수님이 하신 얘기 중에서 이게 생각이 났는데 이건 우스갯소리인데요. 축제 같은 경우도 행사를 아무리 잘해도 브이아이피 의전 잘못하면 못하는 행사가 되는 거거든요. 행사를 주최한 사람이 기분이 나쁘니까. 그런데 임영웅 씨가 이런 위기관리 대응 매뉴얼을 봤을 때 임영웅 씨에게 브이브이아이피는 영웅시대구나. 이런 배려가 얼마나 따뜻한 사람인지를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임영웅 신드롬에 대한 진단을 했었는데 굉장히 폭발적으로 팬덤 활동을 하는데요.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엄청난 화력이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습니다. 일 위 한 것만 다 누가 적어주셨는데 그 얘기만 다 해도 방송이 끝날 지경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조금 생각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이 진행자분은 트롯이 굉장히 다양한 장르와 접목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심희철 교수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는 장르가 다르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임영웅이 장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트롯이 아니라 임영웅 씨는 새로운 장르라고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임영웅 씨가 선보이고 있는 음악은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보면 천이십 세대들도 들을 수 있고 오공육공 세대들도 들을 수 있는 서로에게 익숙한 면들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 음악도 규정을 현재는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심희철 교수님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 임영웅 씨가 했던 음악이 어떤 것이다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은 그것을 무엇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냥 임영웅이 장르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죠. 아마 세월이 많이 지나고 나서 임영웅 씨가 더 많은 활동을 하고 가요계나 음악계에서도 어느 정도 판단이 되고 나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명칭이 설정이 되겠죠. 임영웅 씨는 열렬하게 지지하는 코어 팬덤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설명이 잘 돼 있어요. 지금은 신드롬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 임영웅 씨의 음악이 한국 대중음악에서 어떤 위치이고 그 장르가 어떤 장르인지 그런 부분들이 정리가 되면 훨씬 더 새로운 음악이다, 새로운 장르다, 이게 정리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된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 음악을 정의할 만한 단어가 없는 거죠. 왜? 없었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팬덤 비즈니스 얘기를 하면서 저희 그 유이무이님께서 불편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부분이 불편하셨어요? 제가 여쭤봤더니 진실이 아닌 게 있어서 좀 속상하다라고 하면서 유이무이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시니어에 중점을 둔 부분, 임영웅 씨 음악을 듣고 있는 많은 젊은 세대들이 있다는 거가 반영이 안 된 거죠. 근데 그리고 앨범을 구매하는 팬심을 격하시킨 것 같고 굿즈 부분도 영웅님 굿즈는 버릴 게 하나도 없는데 굿즈로 인한 오염, 그리고 영화 얘기할 때 표를 너무 많이 사서 표는 매진인데 가서 보면 빈자리가 많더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도환 진행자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몰라서 그러실 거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그런 부분은 서도환 진행자도 임영웅 씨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그냥 일반적인 다른 팬덤들의 이야기를 이제 빗대서 설명을 하다 보니 임영웅 씨 콘서트도 임영웅 씨의 영화 I am Hero The Final 보는 장소도 그런 것처럼 이렇게 나갔었는데 굿즈도 그래요. 라헬님 인터뷰 들으셨죠? 올케 언니가 그 임영웅 씨 굿즈 티셔츠 안 준다고 내 거라고 그랬다고. 그거 입고 마을회관도 가고 다 자랑할 거라고 얘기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임영웅 씨는 최근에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도전을 하면서 다양한 팬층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업데이트가 좀 덜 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교수님과 함께 콘서트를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연락을 한, 연락을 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런 아이디어가 좀 떠올랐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쨌든 임영웅 씨가 준비한 콘서트 무대나 전광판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콘서트 문화를 바꾸고 있는 게 팬들이 느끼는 것보다 어쩌면 외부에서 느끼는 게 어 진짜 대단하다, 이걸 할 수 있다고, 이런 부분이라는 거. 그리고 임영웅 씨에 대한 학계의 평가가 제대로 내려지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은 미진한 부분이 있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